구독과 좋아요 꾹!
여러분 안녕하세요. T1 홈그라운드의 T1A 쇼매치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팀 코리아와 팀 글로벌이 대결이 있겠는데요. 미리부터 하신 분들은 아마 오픈 스크림도 좀 시청을 하셨을 것 같은데 과연 어떤 대결이 나올지 기대되고요. 팀 코리아와 팀 글로벌을 모시겠습니다. 소개를 드리자면 팀 코리아는 버니, 전상혁, 김성태, 이만희, 도현 선수와 T1 아카데미 강사 임파 감독님이 함께 해주시고요. 팀 글로벌 쪽에는 아델라인, 딘KT, 텐즈, 밀리, 엑스큐렛 그리고 로시, 지금은 감독으로서 활약을 해주시겠습니다. 되었던 이만희님 한번 소식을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이만희님, 오늘 상대팀에서 내가 밸런스로 마크할 사람은 누구인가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텐즈님이요.
오!
못하는 사람일수록 잃을 게 없죠. 잘하는 사람은 잃을 게 많죠. 저만 이제 잃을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제가 텐즈님을 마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I probably haven't played against a player of this style before, so we'll see.
자, 버니버니.
저희 같은 경우는 또 두 번을 맞췄기도 했고 팀합이 있다 보니까 물론 제 physical적으로는 이기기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아, 그래요?
지금 굉장히 장황하신데. <laughs> 좀 무서우신 것 같아요.
네.
<laughs> 좀 두려움이 있으신가요?
사실 제가 좀 폼이 좀 안 좋아가지고 예, 해동이 아직 안 돼가지고 살짝
아직 해동이
는데요?
여유로워요?
예. 야, 웨이레이.
버니버니 요즘 웨이레이를 워낙 많이 하기 때문에 예측 가능한 pick이었지만 팀 글로벌이 좀 되게 과감한 초타격대를 기용했습니다.
예.
자, 피스톨 라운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1라운드부터 약간은 C 속공이거든요.
사이트 들어오는 거 오케이 확인했고 retake로 가겠다.
피해망상 던져줬어요.
장악당한 듯 보이지만 팀 코리아 입장에서는 이거 시나리오에 있습니다.
버니버니가 메인을 빠르게 질러가지고 지금 retake 라인 자체는 거의 팀 코리아는 거의 프로팀 수준이에요.
네.
지금 이러면 할만하거든요. 지금.
네.
자, 들어갑니다.
버니에 의해서 지금 시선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맞았고요. 와,
아, 네. 그러니까 이게 좀 위험하다는 거죠?
네. 오, 아니!
잠깐만요.
아니, 그리고 1라운드 만에 텐즈 이미 잡았어요.
아니, 1라운드 만에 클립이 나와요.
시작하자마자.
저 정도면은 에스카가 이거 대리낌 하는 거 아니냐 얘기.
그래서 나와라. 네, 이런 반응들이 있어요.
큰 그림으로 버니버니가 야 이거 A 없고 B 아니면 C야, 이미 reading 끝났습니다.
아, 네, 이게 사이트 숫자가 많아서 막을만해요.
전상혁. 와, 텐즈.
가지고 거의 자멸했고요.
네.
아, 네, 버니도 aim이 텐즈에게 쉽지 않네요.
이렇게 에큐까지 마무리를 지어줬.
아니 근데 이거 팀 글로벌에서 작전 타임을 쓰는데요?
로시가 많이 심심했나요?
네.
아, 일어나서 도발 한번 하라고.
아니 이건 작전 타임에 지시한 거잖아요.
예.
그렇죠.
자, 유리 있죠.
자, 계속해서 C를 파주고 있습니다.
이거 노리고 있어요. 노리고 있어요. 노리고 있어요.
맛집인데요.
노리고 있어요.
자, 버니.
도현, 도현.
그래도 에큐.
와! 근데 이거 에큐는 이제 반대로 돌려가지고 습격 궁극기를 쓰면은 스파이크 회수가 되거든요.
야, 근데 이거 엑스큐레이트는 이 와중에 지금 A로 도망간 척하고 흐르는 병력을 잡고
쫓아나오는 거.
하나.
내가 잡겠다!
앞쪽에 있어요.
와!
와우!
이거 진짜 몰라요!
도현 잡았습니다.
자, 또 하나. 마지막 큰 산, 마지막 큰 산 이만희!
C 쪽으로 이만희, 이만희, 이만희,
이만희!
이만희 있어요! 이만희!
이만희.
이만희!
이야! 이만희!
연막 깔아주고요.
자, 근데 팀 코리아도 반응하는 거 보니까 점점 익숙해지고 있어요.
네, 근데 김성태 반응 좋아요.
김성태,
좋아요. 이거 노렸어요. 김성태.
텐즈
자, 하나만 더.
자, 김성태, 김성태!
이어서 에큐까지.
야!
다 했죠, 다 했죠!
와우!
아니, 왜 잘해요? 아니, 왜 잘해?
팀 코리아!
야!
예?
아니, 김성태가 버텨준 덕분에 다 빼고 봤잖아요.
제가 보기에는 팀 글로벌은 찐으로 작전 타임을 눌러야 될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저는 이 밸런스를 도현이나 버니의 분전으로 맞출 줄 알았는데 이만희가 그 중심에 있다는 게 희소식인 건데.
예. 예. 근데 사실 지금 버니가 더 해줘야 돼요.
예.
버니가 지금 존재감이 없습니다.
근데 버니버니 입장에서는 아니 내 쪽으로 안 왔을 뿐이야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 두 번 만에 내가 사람 만들었다.
네. 아하.
김성태 또 나와요.
팀원들이 못 들어갔어요, 팀 글로벌이.
아니. 자, 엑스큐레이트에 습격했는데 이만희 몰랐어요.
하나. 자, 일단 이만희를 끊어주고 있는 엑스큐레이트.
자, 도현이 기다리고는 있습니다.
망나까지 던져줍니다.
자, 도현이 이겨주면, 아,
도현, 오!
아우!
도현이 먼저 썼는데 아쉽고.
예.
자, 버니가 백 사이트 기다립니다.
버니가 해줘야 돼요. 꼬챙이!
하나, 둘,
버니 버니 버니
바로 보여주네요.
버니 버니. 야, 분이분이가 바로 보여주네요. 좀 무겁다, 해줘야 된다 말하자마자 보여줍니다.
예. 그러니까 나한테 안 왔을 뿐 오면 내가 해줄게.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자, 이런 와중에 팀 코리아는 좋은 게 뭐냐? 궁극기가 잔뜩 쌓였기 때문에 이제 앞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딘을 쏜 에임이 꼬챙이가 나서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나갈 때, 접을 때 이런 것들을 김성태가 조율을 너무 잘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잘하고 있는 것 또 하나, 이만희가 A main clear를 해가지고 얘네
들어가는데
예.
여기가 찐이야 알려줘.
아, 버니버니!
와!
버니버니! 하나 남았거든요.
이러다 이기는 거 아니에요? 예?
오, 송태요.
아니 왜 다 잘해요?
아니, 합 얘기했던 게 그냥 스크림 두 번 했다고 허풍이 아니라 진짠데요?
그렇습니다.
지금도 버니버니가 보시면 엄청 잘 썼어요 진짜.
야.
아니 지금 와, 네 번째 킬은.
자, 일단 계속해서 B 쪽을 노려주고 있습니다.
아, 버니 난소가요 일단.
버니,
네, 근데 버니 자리가 근데 이게 한 명은 잡는데 좀 위험할 수 있어요.
버니
조심해야 돼.
에큐 자리가 이게 변수예요. 에큐 자리가.
위쪽에서 에큐 둘 잡아줬습니다.
야, 그래도 둘이 잘 나왔죠?
예, 전상엽이 하나만 더. 오!
오,
둘!
야, 전상엽!
아니 돌아가면서 캐리?
Triple kill! 아!
이야, 이번에 전상현!
야!
전상엽이었습니다.
돌아가면서 캐리!
야, 플레이어가 혼자 4kill을 뽑아내는 거는 진짜 한 경기에 한 번 나와도 괜찮은 그림인 건데 지금
네.
야,
돌아가면서 다 해줘요.
또
예.
자, 아래쪽에서 올라갑니다.
야, 화살과 초점 교차!
밀어주고요.
버니가 또 showtime 가나요?
버니
봉쇄까지?
자, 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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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안쪽 둘.
봉쇄까지
버니
버니 원맨쇼
깨주고.
안쪽 들어갑니다.
퇴근! 다 했어요.
쳐줬습니다.
버니버니 완벽한 퇴근입니다.
야,
심어놓은 딘에게 모든 걸 몰아주겠다라는 건데, 자, 임장구 끝판.
왔어요.
예?
아이, 그 망토.
예?
아, 에?
맞다.
아니, 스킬을 먼저 쓰려는 저런 움직임은 좋아요.
아니, 근데 딘이 돌아왔어요, 딘이.
왔어요, 왔거든요.
아니, 이게 타이밍이 될 게 아니었는데.
딘
그렇죠.
찍히고
김성태
자,
김성태
오퍼레이터. 아, 근데 스파이크 시간이, 아.
아, 시간이 안 되네요.
하나 이렇게.
아,
이건 김성태가 잡아도 시간이 안 됩니다.
네, 그래도 이왕 진 거 잡고 가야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이게 사실은 처음에는 웃으면서 했겠지만 몇 라운드 지난 이후에 에큐가 저 정도로 한다라는 거는 이거 잘못하다가는 가겠는데 라는 느낌을 받은 거고.
그러니까요. 예. <laughs> 예. 한 번은 뿜습니다. 한 번은.
앞쪽으로 잘 안 맞는데요.
아, 네, 세 번인데 뭘.
<laughs> 네.
예, 그만하죠, 그만하죠.
<laughs>
그만하는 게 맞아요.
자, 그 사이에
야!
자,
뒤를 너무 빨리 잡았어요, 도현이.
도현이 빠르게 올라오고 있고요.
그렇죠. 생각할 수 없을 만큼 빨랐어요.
근데 이게 김성태 잠깐만요.
겹쳤어요.
이거 먼저.
김성태!
예.
저희 예상을 훨씬 밑도는 그런 경기력을 보여줬어서 팀 코리아였습니다.
아니, 이 정도면은 황벨이죠.
네. 네.
그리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밀리님 로그인을 좀 하셨으면은 좋겠어요.
예.
근데 이거 진짜 그 저희가 첫 경기가 약간 지연됐기 때문에 팀 코리아가 잠깐만요.
오.
정보 좋아요. 이거 뭐
안쪽 들어갔어요?
와, 아니 연습이 되어 있는데요?
아니, 이걸 준비한 건데요.
그러게요.
준비한 건데요, 이거.
이만희까지.
버니가 먼저 정보 가져오고 도현의 진입. 어우,
야,
어우,
여유까지.
놀려요, 놀립니다.
여유까지.
도발 들어가요.
예.
자, 에들린 혼자 남았어요. 버니가 마무리를 지어줬습니다.
야.
이 라운드를 보고서는 텐즈랑 에큐는 이거 못 뒤집겠는데라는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일어났어요.
아, 일어납니다.
잠깐만요.
팀 코리아.
<laughs> 예, 예.
예, 이게 발로란트 씬에서 최근 트렌드거든요. 일어나는 거.
아, 시간
자, A를 계속 두드렸다 보니까 기억 좋은 대로 초점 교차 누르고 가는데,
자, 준비한 거, 준비한 거. 가자.
밀어내고요.
이러면 안에 있는 딘은 위험해요.
들어갑니다. 안쪽 버니버니 들어갔고요.
딘이 살아있는 애가 중요합니다. 딘.
근데 중요한 건
아이, 잡아줬습니다.
좋아요. 텐즈.
버니.
김성태도 중요해. 김성태! 김성태!
또 이겼어요?
오, 또 이깁니다.
아니 그리고 잡은 게 에큐예요.
엑스큐레이트 컷!
자, 딘까지 잡아주면서 이제 남아있는 게 밀리
아니!
아,
선수거든요.
근데 예, 그래서 엑스큐레이트의 저 자금 말고는 이만희.
근데 두 개짜리예요.
이만희,
예?
아니 이게 배려가 아니라 조롱인데요, 이건?
뭐죠? 자, 이건 이만희는 배려하는 거죠.
네.
로그인 하셔라!
예.
로그인해라!
아,
로그인을 드렸습니다!
팀 조절의 주체가 팀 코리아가 되다뇨.
예, 오죽하면 라운드 더 보고 싶은 분들은 좀 살살해라.
예. 예.
위쪽에서 버니버니!
와, 사냥꾼의 분노 지원까지!
이야! 아니, 이만희는
와, 이만희!
이만희!
<laughs> 각 지워주면서 버니버니!
<laughs> 아니, 이만희 왜 이렇게 잘해? 끌어주고
자, 딘이 뒤에서 사냥꾼의 분노 해줬지만
어우.
아, 이렇게 되면
야.
야, 진짜 자비 없이 더블 스코어로 끝장을 내려고 하네요.
네.
결국 도현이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줬습니다. 팀 코리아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경기력이 너무 좋았어요. 이게 뭐 상대가 어느 정도 이벤트전이어서 설렁설렁해서 이런 게 아니라 진짜 팀적으로 완벽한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네. 네, 솔직히 뚜껑 열기 전에 저는 냉정하게 이길 줄 몰랐는데 <laughs> 진짜 이거를 더블 스코어로 이기다니요.
네, 버니버니도 거의 400에 가까운 플레이를.
아니 연습
네.
둘, 셋. <laughs> 아, 이거 너무 <laughs> 정중하게 졌으니까 아, 봐주네요. 아.
아, 생각보다 근데 너무 일찍 끝났는데? 그치? 아니 여기 이만희가 말이 안 됐다니까. 프로애들이 쏘는 샷이 쐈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좀 위험하다는 거죠?
아니 이게
네. 오, 아니.
<laughs> 아, 님들 근데 오늘 텐즈가 저한테 또 그 말을 했어요. Hey Bunny, your relay is so fast. 장난 아닙니다.
네.
했는데 아쉽다.
버니가 해줘야 돼요. 꼬챙이!
둘, 버니 버니
오,
바로 보여주네요.
와, 존나 잘 쏘긴 했다.
야, 분위기
반응 맛있는데? 아, 잠 반응 한번 더 봐야겠다. 요즘 폼 개 떨어져가지고 자존감 떨어져 있는데.
잘하고 있어. 그리고.
아니 이게 텐즈가 말려서 그렇게 된 거야. 텐즈가 말려서. 텐즈 요새 게임 많이 안 했나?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애프터파티 가서 사람들이랑 좀 사진도 좀 찍고 그거 해서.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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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미.